네, 오늘은 한번 어, 초코우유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일단은 준비물은 우유, 아무 우유나 상관없어요. 우유만 있으면 돼요. 초콜릿 시럽, 어, 딸기 우유를 만드시려면 딸기 시럽으로 하셔도 되는데 딸기 시럽은 그다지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컵, 저희는 특별히 와인잔을 하였습니다. 저희는 이 인이 두 명이라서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한 번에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유를 터주시고, 아 맞다! 숟가락도 준비해주세요. 이거 우유랑 초콜릿 시럽이랑 섞어야 되니까 이제 우유를 한번 넣어볼게요. 반반씩 넣어주세요. 어? 한 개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넣어주고요. 한 와인잔으로 비하시면 이 정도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초콜, 초콜릿 시럽을 한, 한 숟가락 이 정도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조금 갈색빛이 날 거예요. 그리고 이 초콜릿 시럽이 가라앉습니다. 이럴 때는 숟가락 한 개를 더 준비하셔서 이렇게 긁어주세요. 이거는 분명히 제 출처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섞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게 좀 색이 변조됐어요. 이게 카메라로는 안 보이는데 이게 더 진짜 초코우유색 같이 될 거예요. 그치? 말을 해. 그러자야지. 응. 자, 그럼 이 컵에도 다시 이거를 섞는 데에는 아, 한 이 분? 이 분 정도 섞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초코가 다 아래 깔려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긁어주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 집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쵸?
이렇게 하면 전 초코 덩어리들이 이렇게 덩어리가 지면서 빠집니다. 그래도 이걸로 긁어주세요. 어, 이거 초코, 초코 시럽의 양은 어, 자기가 달게 먹는다고 달게 먹기 원한다면 두세 숟가락 넣어주셔도 되고요. 초콜릿이나 단 걸 싫은다면 딸기 시럽이나 막 그런 걸로 하셔도 돼요. 보이세요? 좀 변, 변조가 된 거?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려면 아랫부분을 숟가락으로 긁어보시던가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봐보세요. 이렇게 하시면 뭐 디테일하게 하시고 싶다면 아래다 이렇게 깔아주시고 모양을 음, 이렇게 해주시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시면 더 나아요. <gasps> 초콜릿 시럽이 너무 차가워갖고 휴지로 감싸놨는데 얼었어요. 휴지가 딱딱해졌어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간단한 초콜릿 초코우유 만들기를 완성하였습니다. 다음에도 제 동영상 많이 시청해주시고요. 많은 댓글이랑 공유, 그다음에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.